Cat 주어, 고양이들은 make 동사. Great companion, companion이 벗, 동료, 벗, 동료 이런 뜻이거든. 훌륭한 벗이 되지만 but 그러나 they 그들은 can sometimes 때때로 damage 손상을 입힐 수 있어. 어, furniture 가구를 손상을 입히다 가구에 by ing 뭐뭐 함으로써 scratching은 할퀴다지. 할킴으로써 it 그것을. For this reason 이러, 이러한 이유로 some people 몇몇 사람들은 have their cat 그들의 이제 고양이를 이거 have 사역동사로 쓰였네. 목적어 their cats 목적 보어 declawed. 이거 지금 목적어랑 목적 보어의 관계만 보면 돼, 사역동사는. 그러니까 우리가 많이 하는 실수가 사역동사가 목적어, 목적 보어, 동사 원형이라고 많이 외우거든? 맞긴 한데 능동일 때 원형이고 수동이면은 피피로 가야 돼. 그러면 고양이가 지가 스스로 발톱 빼는 거야? 아니면 인간이 발톱 빼주는 거야? 빼주는 거잖아. 그럼 고양이 입장에선 다 하는 거지. 그래서 피피로 쓰는 거야. 여기에 원형 오면 틀리겠지? 이거 declawed 뭐라고? 발톱 제거. 발톱 제거하다. 그러니까 발톱 제거 당한대, 고양이가. 어, 좀 징그럽다. 발톱 제거는 however 연결사 네모하고 그러나 makes 동사 no sense 말도 안 돼. 그치? 강아지 꼬리 자르는 거랑 같은 건가? cat 고양이들은 주어. 근데 어떤 애들? that부터가 이제 앞에 고양이 꾸며주지. 음, things가 가로 닫고 aren't가 동사야. 그럼 scratch는 that절의 동사니까 v 컴마지. Things 물건들을 scratch 할퀴는 고양이들은 aren't behaving 행동하고 있는 게 아니야. badly 나쁘게. It is natural 그것은 그냥 자연스러운 거야. Behavior 행동이야. That allows that부터가 이제 앞에 꾸며주지. Allows v, allow A to B A가 B 하도록 허락하다. 그들이 to scratch, 아, stretch their muscle 그들의 근육을 stretch 이제 좀 늘리고 늘리고 늘이다. 그 다음에 stretch가 동사 원형 일 번 to부정사 받는 거, keep이 동사 원형 이 번, 그 다음 뒤에 and 세모치고 mark가 동사 원형 삼 번 병렬됐지? 그 다음에 keep 유지하고 그들의 claw 발톱을 in good condition 좋은 상태로 유지하고 and mark 영역을 표시하고 their territory 영역을 어쨌든 표시하는 자연스러운 행동이야. Some people 일부 사람들은 argue 주장해 that 이하를.
뭐를? Declawing, 이제 발톱 제거하는 것이 s, is v, no different, 다르지 않다고. 어, than clipping your fingernail, 너의 손톱을 clip, 자르다. 네 손톱 자르는 거랑 다르지 않다고 주장해. 어, 발톱 자르는 게, 발톱 제거하는 게 그냥 인간도 손톱 자르는 거랑 똑같아 라고 하는 거지. 근데 this is not true. 사실이 아니야. It is painful. 그것은 되게 고통스럽고 dangerous, 아주 위험한 operation, 그런 행동이다. Operation 수술이란 뜻도 이제 수술이다. That부터 문장 끝까지가 앞에 꾸며주지. Serve V, serve no purpose, 어떤 목적도 없고 and 그리고 can have long lasting, 오래 지속되는 negative, 부정적인 effect, 효과를 줄 수 있는 고통스럽고 위험한 수술이야. A better alternative, 좋은 대안은, 더 좋은 대안은 동사 is simply, 그저 training cat, 고양이들을 훈련시키는 거래. To stop, 멈추도록. Stretch, scratching ing 왔지? 그러니까 요 자리에 scratching 자리에 to 부정사 오면 안 돼. 왜냐면 stop은 뒤에 ing랑 to 다 봤거든? 근데 뜻이 달라져. Stop ing는 뭐뭐 하는 것을 멈추다고 stop to는 뭐뭐 하기 위해 멈추다야. 근데 내가 지금 할퀴는 것을 멈추도록 훈련시키는 거다. 것이라고 해석했으니까 ing 와야 되고 special scratching, 특별한 할큄은 특수 할큄 할큄용 파, post 기둥 그리고 보드 판은 are available, 이용 가능해. At many shops, 많은 가게들에서. And 그리고 are designed to, designed였어. Allow cat, 고양이가 to scratch, 할큄 수 있도록. Freely, 자유롭게. Without 전치사 플러스 ing, 뭐 하지 않고 causing any damage, 어떤 손상도 없이. 되게 쉬운 내용이지. 얘들아, 밑줄 어디다 치냐면 그 아까 사역동사 그 부분이거든? 두 번째 줄에 for this reason부터 문장 끝까지. 그 다음 그 밑에 줄에 it is natural부터 문장 끝까지. 그 다음에 밑에서 세 번째 줄에 a better alternative부터 문장 끝까지. 답 삼 번이지. 주제 적어볼게. 가구를 손상시킨다는 이유로 고양이의 발톱을 제거하는 것은 목적도 없고 부정적인 효과를 주는 위험한